자, 23번 읽어보세요.
똑같아요.
하루에 몇 개?
문을 닫으면 안 돼요.
빨리 니네 기억 안 나지? 빨리 다시 봐.
저 나요. 그 강아지랑 같이 있으면 더 편안한 거.
음.
치료하는 거.
음.
눈치 보이죠?
야, 어제 3시쯤에 우리 집 밖이 막 시끄러운 거야. 창문을 딱 열었어. 놀래 자빠질 뻔했어.
왜요?
봐봐. 우리 앞 건물이 10m 떨어져 있거든? 창문을 딱 여는 순간 그 7층짜리 앞 건물 전체가 불덩어리.
에? 몰랐다고요?
바로 10m 앞에 7층짜리 건물 전체가 불에 막 펄펄 끓고 있는 거야.
새벽 3시에?
아니, 낮 3시에 어제.
아, 3시.
와, 그런 거 있지? 너무 놀라면 현실 같지 않은 느낌.
그런 느낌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어요.
어, 진짜 생각해봐. 바로 앞에 10m 앞에 건물이 불덩어리야, 전부. 바로 앞이. 와, 그래가지고 진짜 깜짝 놀라가지고 뭐 어떡하지, 어떡하지, 이거 대피해야 되나 막 우리 콩이 막 무서워서 막 떨고 있고 막.
아, 귀여워.
그래가지고 뭐 어떡하지 그러는데 소방관이 한 5분 있다 왔는데 야, 불 금방 끄더라. 한 10분이면 다 끄더라. 근데 한 불 다 끄고 나서 소방관이 그 안에 들어가서 사람을 업고 나오는 거야.
헐.
근데 사람이 까매.
응.
타가지고. 그래서 어제 뉴스 나왔더라고. 그래가지고 내가 어제 아씨 그 불 활활 타오를 때 찍어야 되는데 그때 못 찍은 거야.
왜 물이 많이 났네.
그리고 나중에 찍은 거야. 봐봐. 아.
헐. 진짜 가깝네.
그리고 이게 뉴스에 나온 사진. 뉴스, 뉴스, 뉴스.
응? 짱 크게 났다.
우리 집 바로 10m. 와, 진짜. 와, 진짜. 야, 이거 불 조심해야 돼. 진짜 무섭더라. 아, 씨. 읽어봤어?